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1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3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게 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니이다 하니. 오늘 3장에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3장에서 나타나는 하만의 모습을 보면 너무도 나쁜 사람으로 보입니다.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모르드개와 그의 동족인 유다족을 모두 진멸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르드개와 유다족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에게 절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으로 하여금 하만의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복수하고자 했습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힘을 보여줌을 통해서 자신의 권위를 다시금 세우며 그들에게 하만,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유다인을 진멸하고자 했던 진짜 이유는 지극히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과 이익 때문이었습니다. 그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그는 13절과 같이 모든 유다인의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모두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는 누군가를 죽이고 재산을 뺏고 누군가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져 삶이 망가지는 것쯤은 당연하다고 여기며 행동하는 사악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만의 모습을 보며 너무도 사악하고 어떻게 저러한 사람이 있을까 할 정도로 굉장히 나쁜 사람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나는 절대 저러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하만의 모습을 보며 이와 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3장의 말씀을 지속해서 읽고 묵상하다 보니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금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하만을 사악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지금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하만의 모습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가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결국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입니다. 피해를 주는 사람입니다. 또 내가 자존심이 상하고 내가 상처를 받은 만큼, 아니 그 이상을 돌려주어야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만의 죄성이 나에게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하만의 죄성이 저에게만 있습니까? 성도님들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는 때론 우리가 나쁘다고 사악하다고 말하고 있는 하만의 모습이 우리 자신에게 나타남을 발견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만의 모습은 단순히 하만이라고 하는 특정한 그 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하만이 있음을 깨닫고 그러한 죄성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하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나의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속한 모든 공동체를 피해를 주고, 또는 나는 높은 사람이야, 나는 이러한 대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야 하며 나도 모르게 교만한 위치에 앉아있는 우리, 아니 나 자신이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내면의 하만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의 안에 숨어 있는 하만, 다시 말해 우리 안에 있는 인간의 죄성, 또 그것으로 인해 나타나는 죄의 모습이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이러한 죄의 모습을 어쩔 수 없어, 이 정도는 괜찮아 하며 합리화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죄성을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내 삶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고백하는 우리가 될 때에 비로소 그 죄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이겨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하만, 죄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가 달리신 십자가의 능력으로 보혈의 피로써 이겨내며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또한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